네, 잡았는데. 아우 씨발 한 발 빗나가갖고 씨.
씨발놈아, 씨발놈아 개새끼요.
아, 존나.
한 마리 타고 있고. 친구 아까 걔다 쿠페. 이거 친구 복귀야? 머리 위.
음.
야, 너희 팥달 내리다 씨발년들아.
보이지 머리.
어?
이백육십.
낫지라.
어?
어?
개벌레 그리핀 새끼들.
아, 아, 나 죽었다 씨발. 아, 왜 죽어 이거. 아, 어? 얘네 왜 대공 안 가고 일로 와? 오. 왼쪽에 사운드. 거의 하나 더 있었어. 오!
이 왼쪽.
일 번.
기절이야.
확인했어. 한 마리인데?
자가가?
물론 아까도 한 마리 아니야.
후라이팬, 후라이팬, 후라이팬.
二哥，
후라이팬.
던져! 던져!
不是不不是不是不是一队的吗？
뭐라노?
하나 나왔다. 왼쪽으로. 뒤로.
다시 들어가야 될걸? 이쪽 끝에. 아야, 아야 해. 피 빨리 감아. 친구 죽어. 왼쪽만 봐주실?
Yes.
아, 내 쪽으로 오는데? 야, 너무 귀엽다. 이거 어떡하면 좋지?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떡한데?
어, 뭐, 얘, 뭐하노, 여기서?
<laughs>
십팔.
사운드, 사운드. 내 머리.
어.
아, 야, 씨발!
개 기절.
나이스!
야.
오살. 응애.
씨발 혹시 모르니까 둘 다 뛰어.
<laughs> 응애. 못 살려.
가만히 있어 씨발.
가만히 있다, 지금.
아 씨발. 아 씨발 존나 놀랐어.
어.
아 그냥 살려 그냥 살려.
못 살릴 것 같은데?
못 살려, 이거. 어, 못 살려.
따라와? 그따 똥차로? 야 기다려봐. 어 그래. 좋아 좋아.
맞아.
엠케이도 해라. 내가 살짝 거리 속도 조절 해줄게.
와, 씨발.
지원 지원랑 바꿔 씨발. 어 좋됐다.
아, 나 기절.
아, 오 나이스. 나 잠깐 자가 누를게. 체리 살려놔.
그 뒤에 집 같다.
아, 총 못 먹었다. 아, 씨발, 권총이야, 얘.
야, 이거 차 두 대야, 지호야.
아이, 씨발. 탄 없노.
꺼져라, 씨발놈아. 격자 기절이야.
지금 아직 있고.
머리 한 대 같은데? 담 끝에 있어.
예. 야.
오.
오는데요? 기절이야, 얘.
라이차.
한 대 더. 기절이야.
오.
기절.
뭐야?
쟤네 자가야.
연막?
쟤네 자가였어.
아, 나 다시 올게 여기. 폭 하나 까는 게 폭이 많아요.
어?
나이 자, 한 방에 끝났네.
컸다. 터졌어. 비알기에.
예스.
끝.
라이차.
아이차. 이거지. 지금 씨 보고?
괜찮다, 괜찮다.
귀한노? 그럼 이번 내가 두
음. 씨 포?
Yes.
도망가.
내 머리 자가였네.
라이차.
차 굴러가서. 딜딜. <laughs>
예.
존나 웃기네. 나.